무화과는 아시아 서부와 지중해 연안을 원산지로 가집니다. 이 지역에서 자생하는 무화과는 기후와 토양이 적합하여 다양한 품종으로 발전해왔습니다. 고대 그리스와 로마 시대에는 무화과가 영양가 높은 식품으로 인식되었으며 건강과 장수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또한 무화과는 안정감과 풍요를 상징하며 흙의 에너지를 통해 우리 몸과 마음에 평화를 가져다 준다고 여겨집니다. 무화과는 특히 소화 기능을 돕고 체내의 불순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무화과는 전통적인 한방에서도 소화기 건강을 위해 활용되어 왔습니다. 무화과의 제철은 주로 여름에서 가을까지입니다. 일반적으로 팔월부터 시월까지가 최적의 수확 시기로 이 시기에 수확된 무화과는 가장 신선하고 맛이 뛰어납니다. 제철의 무화과는 과즙이 풍부하고 달콤한 맛을 자랑하여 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신선한 무화과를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화과 적정 섭취량. 무화과는 영양가가 높은 과일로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적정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두세 개의 신선한 무화과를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이는 약 백오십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정도에 해당하며 이 양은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하면서도 과도한 칼로리 섭취를 피할 수 있습니다. 무화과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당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무화과는 자연 당분이 많아 과도한 섭취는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무화과를 말린 형태로 섭취할 경우 농축된 영양소와 당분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섭취량에 주의해야 합니다. 말린 무화과는 하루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는 약 네다섯 개의 말린 무화과에 해당하며 간식으로 섭취하기 좋습니다. 무화과의 영양적 특징. 무화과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특히 비타민 A, C, K와 칼륨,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있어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백 그램의 무화과에는 약 칠십사 칼로리의 열량이 포함되어 있으며 탄수화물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무화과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무화과의 건강상 이점. 소화 개선. 무화과는 풍부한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소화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식이섬유는 장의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지원합니다. 정기적으로 무화과를 섭취하면 건강한 소화 시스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 무화과는 낮은 칼로리와 높은 섬유질 함량 덕분에 포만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로 인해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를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간식으로 무화과를 선택하면 건강한 다이어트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심장 건강. 무화과에는 칼륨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며 항산화 성분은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심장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면역력 강화. 무화과는 비타민씨와 기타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유익합니다. 비타민씨는 감염을 예방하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지원하여 몸이 질병에 저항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피부 건강. 무화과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은 피부의 노화를 방지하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높이고 항산화 물질은 피부 손상을 예방합니다. 혈당 조절. 무화과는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과정에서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방지하고 당뇨병 환자에게도 유익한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뼈 건강. 무화과는 칼슘과 마그네슘을 포함하고 있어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미네랄은 뼈의 강도를 높이고 골다공증 예방에 기여합니다. 정기적으로 무화과를 섭취하면 뼈의 밀도를 유지하는 데 유리합니다. 스트레스 감소. 무화과에는 마그네슘이 포함되어 있어 신경계를 안정화시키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그네슘은 신경전도를 원활하게 하고 불안감을 완화하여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항암 효과. 무화과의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화과에 포함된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물질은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눈 건강. 무화과는 비타민 A와 기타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눈 건강을 지원합니다. 비타민 A는 시력을 보호하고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정기적으로 무화과를 섭취하면 건강한 눈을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무화과 고르는 법. 무화과의 색상은 품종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성숙한 무화과는 진한 색을 띱니다. 껍질에 상처나 갈라짐이 없어야 하며 윤기가 나는 것이 신선함을 나타냅니다. 색상이 균일하고 선명한 것을 선택하세요. 너무 밝거나 변색된 무화과는 신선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화과를 손으로 살짝 눌러보세요. 적당히 부드럽고 탄력이 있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너무 딱딱하거나 과하게 물러진 것은 피해야 합니다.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 무화과는 과즙이 풍부하고 맛이 좋습니다. 그러나 너무 물렁한 경우에는 과일이 과숙해져 맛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무화과를 가까이에서 냄새를 맡아보세요. 신선한 무화과는 달콤하고 강한 과일 향이 납니다. 무화과의 향이 약하거나 신맛이 느껴진다면 신선하지 않거나 맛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화과 보관법. 신선한 무화과는 냉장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무화과는 차가운 온도에서 더 오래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화과를 보관할 때는 먼저 흐르는 물에 잘 씻은 후 물기를 제거하고 종이 타올이나 부드러운 천으로 감싸줍니다.
이렇게 하면 과일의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방지하고 냄새를 흡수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밀폐된 용기나 비닐봉지에 넣어 냉장고의 과일칸에 보관하면 약 이, 삼 일 정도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화과를 말린 형태로 보관할 경우 적절한 방법으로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린 무화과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면 좋습니다. 밀폐된 유리병이나 진공 포장된 봉지에 넣어 보관하면 공기와 습기로부터 보호할 수 있어 오랫동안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관한 말린 무화과는 실온에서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도 보관이 가능하며 간식이나 요리 재료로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신선한 무화과를 장기간 보관하고 싶다면 냉동 보관도 좋은 방법입니다. 무화과를 냉동하려면 먼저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고 한 입 크기로 잘라줍니다. 이후에는 평평한 트레이에 무화과 조각들을 놓고 약 두세 시간 동안 얼립니다. 이렇게 얼린 후에는 밀폐 가능한 냉동용 비닐 봉지나 용기에 옮겨 담아 공기를 최대한 제거한 뒤 냉동실에 보관합니다. 냉동 보관한 무화과는 육 개월 이상 유지할 수 있으며 스무디, 요리 또는 디저트 재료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 부작용 및 주의사항. 무화과는 일부 사람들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무화과에 포함된 단백질에 민감한 사람들은 가려움증, 발진 또는 호흡 곤란과 같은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처음 무화과를 섭취하는 경우 소량으로 시도해 보아야 하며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무화과는 자연 당분이 높은 과일로 혈당 수치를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하며 무화과를 포함한 식단을 계획할 때 혈당 수치를 주의 깊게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무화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복부 팽만감, 가스, 설사 등의 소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화 문제가 발생하면 섭취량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무화과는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항응고제나 항혈전제와 함께 섭취할 경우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무화과는 산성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체내에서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뼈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특히 칼슘이 중요한 성장기 아동이나 골다공증 위험이 있는 노인은 적절한 섭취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 무화과와 관련된 정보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